자, 함수 fx가 이거 좀 지웁시다. 자, 함수 fx가 뭐가 되냐고? X의 삼승 마이너스 4x의 integral 어디에서부터? 0에서부터 어디 1까지 f 얼마 t의 절대치 dt. 자, 이것을 만족을 시킨다. 또 얼마? F1의 값은 양수일 때 F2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이런 어떤 정적분의 결과는 어떤 상수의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값이 뭐 한다고? A다라고 이렇게 치환을 한번 해봐 볼게요. 따라서 우리가 fx는 뭐라고 말할 수 있냐고? Fx는 x의 삼승, 이 fx는 뭐라고 말할 수 있다고? X의 삼승 마이너스 4ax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거의 값이 지금 뭐 f1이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한번 1 한번 대입이나 한번 해볼까? 1 빼기 얼마? 4a. 얘가 양수가 돼. 그래서 a의 값은 뭐다? 4분의 1보다 더 값이 작으시오 라는 소리겠지. 뭐한다? A가 4분의 1보다 값이 작으시오 이런 말의 뜻이겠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뭐라고 좀 되어 있냐면 이 말의 뜻은 이것에 뭐 그림을 그리든 뭘 그리든 이게 이제 뭐 양수다 이런 말은 없긴 한데, 자, 이거의 그림을 그려보면 0, 자, x로 끄집어내주면 뭐가 되니? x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4a 이런 형태가 되겠지. 이 fx가. 그래서 x, 뭐 x 빼기 2 루트 a, 그 다음에 x 플러스 2 루트 a. 그 다음에 얘를 미분 한번 해볼까? 이건 지금 뭘 지금 따지는 거지? X축과 그냥 만나는 점을 따지는 거야. X의 절편을 따지는 거야. 뭐 그림을 그려주면 그림이 이런 식의 그림이 된다는 소리야. 여기가 뭐가 되고 0이고 여기가 뭐가 돼? 마이너스 뭐가 돼? 마이너스 2 루트 a가 되고 여기 플러스 2 루트 a가 된다 이런 말 뜻이야. 응? 그래서 얘를 미분을 시켜줘 버리면 금방 더 이해가 되지. 미분 시켜주면 얼마가 되겠니? 3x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4a 이렇게 돼.
그래서 사실은 이게 는 0이 되게 하는 값이 바로 여기하고 A가 된다. 뭐 이런 것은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생긴 이게 어떤 함수의 그래프일 것인데 이게 fx인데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0에서부터 1까지, 0에서부터 1까지면 0에서부터 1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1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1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무슨 말 하는지 이해됐어?
예.
뭐 A가 이게 A는 어쩌면 A는 지금 무슨 수일까? A는 양수인 건 확실해요.
양수.
그러니까 A가 뭐 작은 값이면은 그래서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이거 뭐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죠. 그래서 먼저 여기가 뭐라고 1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 응?
예.
여기가 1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여기가 1이 있으면 뭐가 되니? 2 루트 A가 뭐보다 더 커야 돼? 1보다 더 커야 되겠지? 어?
네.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 0에서부터 1까지 지금 fx의 절대치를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fx의 그림이 지금 이런 그림이라니까?
예.
그러니까 0에서부터 1까지가 이런 그림이 되면 이걸 적어 올려서 우리가 정적분을 구해줘야 된다 이 말의 뜻이야. 그래서 1이 여기 있을 때와 1이 여기 있을 때와 1이 여기 있을 때가 되게 중요하다 이 말의 뜻이라고.
음,
이해됐어?
예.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뭐가 돼? 루트 A가 뭐한다? 2분의 1보다는 크고 A가 뭐보다? 4분의 1보다 크다. 근데 아까 A가 뭐보다 크다 그랬어? 4분의 1보다 작다라고 돼 있잖아.
예.
그러니까 어떤 형태가 돼 있어야 되냐면은 바로 1이 여기에 있어야 돼. 1이 여기에 있어야 돼. 무슨 말 하는지 이해됐어?
예.
실제로 봐볼까? 그러면 2 루트 A가 1보다 더 작다. 그럼 뭐가 돼? 루트 A가 2분의 1보다 작으니까 A가 4분의 1보다 작다. 맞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바로 여기가 루트 2 루트 A가 되고 1은 바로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이런 소리야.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계산이 다 끝났죠. 이것의 결과는 integral 어디에서부터? 0에서부터 어디? 2 루트 A까지는 뭐 한 다음에? 뭐 한 다음에?
절,
음수를 취한 다음에. 자, 여기다 음수. 자, 여기다 음수는 뭐가 돼? 마이너스 x의 3승 플러스 4ax. 이걸 취한 다음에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integral 어디에서부터? 2 루트 a에서부터 어디까지? 1까지는 얘를 그대로, 이 함수니까 그대로 얼마? X의 3승 마이너스 4ax를 정적분을 해주면 이 값을 나는 a라고 할 것이다. 이런 소리겠지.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이거 계산해 주니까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4분의 1에 x의 4승 더하기 2a x의 제곱 어디가 되냐? 0, 2, 루트 a 이렇게 돼요. 이것만 갖다 대입하면 되겠네. 2를 4번 곱하면 뭐가 돼? 16이 되고 이건 4a 제곱이 되겠지. 계산해 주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4a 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다 갖다 대입했어. 그러니까 뭐가 돼? 4가 되고 8a 제곱. 뭐가 돼? 8a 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 계산해 주고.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냐? 여기는 4분의 1에 x의 4승 마이너스 2a x의 제곱 어디? 어디? 2루트 a에서부터 1까지 1 갖다 대입해주니까 얼마가 되냐? 1 대입해주니까 뭐가 돼? 4분의 1 빼기 2a에서 빼라 이런 소리야. 자, 이걸 갖다 대입한 값을 빼줘야 돼. 갖다 대입하니까 4가 되고 a제곱이 되겠지. 뭐가 돼? 4a제곱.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갖다 대입해줘야 돼. 제곱해주니까 8이 되고 마이너스 8a제곱 마이너스 8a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 결과가 지금 a가 돼야 돼. 이 결과가 a가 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니까 4a제곱. 이것을 계산하면 여기까지니까 8a제곱 되는 거야. 8a제곱. 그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이동하니까 마이너스 3a 더하기 얼마? 4분의 1은 0이 돼야 돼.
음,
4, 8에 32a제곱 마이너스 4, 3, 12a 더하기 1은 0 이렇게 돼요. 얼마? 4a, 8a. 1, 1, 음수, 음수. A는 얼마? 4분의 1. A는 얼마? 8분의 1. 그런데 A가 뭐 하라냐면 4분의 1보다 작으라 그랬으니까 A는 당연히 8분의 1이 바로 답이 되겠지. 그렇죠? 그러면 A가 8분의 1이 답이 됐으니까 이 fx는 뭐가 되냐? 따라서 fx는 뭐가 되지? X의 3승 8분의 1을 갖다 대입해주니까 뭐가 되냐? 마이너스 2분의 1 x가 되겠지. 그래서 f2의 값을 구해주면 얼마가 돼? 8 빼기 1. 답은 얼마가 돼? 7이 됩니다. 7.